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은 LED 등 교체하는 방법을 제가 바로 알려드릴게요. 어디 업체에서 사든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국산 것만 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괜히 알리 같은 데서 중국산으로 사시면 골치 아프니까 국산, 국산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요거 있죠? 요게 뭐냐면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한번 보시면은 여기 자석에다가 연결을 해서 돌려서 하면은 바로 되죠. 자, 요렇게 하면은 더 높게 띄워서 LED 등을 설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른 뭔가가 볼록볼록 튀어나온 게 있다 그러면은 지금 있는 플라스틱을 연결을 해가지고 더 높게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자석을 먼저 LED 판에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자석이 열두 개가 왔어요. 열두 개가 왔는데 안전기에다 두 개로 붙이고 나면은 열 개가 남죠. 그 열 개를 이 등분 하면은 반판에 다섯 개씩 붙이는 겁니다. 자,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나사를 손으로 지그시 누른 다음에 자석을 돌려서 붙여요. 그 다음에 마무리는 십자 드라이버로 꾹 하면 됩니다. 참 쉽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사를 누른 상태에서 자석을 돌려서 끼웁니다. 자, 이렇게 끼우시고 마지막은 십자 드라이버로 꾹 한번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석 다섯 개가 있죠. 그렇게 반대편 LED 판도 다섯 개를 붙여주시면 열 개 딱 맞죠? 나머지 두 개는 안전기에다가 붙이는 겁니다. 양쪽에다가. 자, 잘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사를 누른 채로, 예, 나사를 먼저 끼고 그 다음에 자석을 돌돌돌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꾹 끼면 돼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준비는 다 됐고요. 이제 기존에 있는 형광등을 뗄 차례예요. 잘 보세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지금 불 켜져 있죠? 형광등을 떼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위를 보시면요, 형광등 있죠? 제가 떼는 순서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커버를 떼야 돼요. 커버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저렇게 커버를 체결하는 게 위에 뭔가가 있을 거예요. 돌려가지고 그거를 풀면은 한 칸씩 떼어지죠. 조금씩. 자, 그럼 옆에 또 돌면서 보면은 저기 또 있어요. 형광등 판이 빠집니다. 잘 보세요. 한 손으로는 붙잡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천천히 뺍니다. 자, 그러면은 플라스틱 판이 빠졌죠. 자, 보시면 형광등이 나간 게 보여요. 이쪽도 하나 나가고 저쪽도 조금 나갔어요. 이제 조만간에 꺼질 거예요. 그래서 엘이디로 교체를 하는 겁니다. 자, 분해하기에 앞서서 안방, 거실, 작은 방, 큰 방, 그리고 화장실까지 전부 다 불이 꺼져 있는 거를 확인을 하세요. 그리고 이런 작업은 낮에 해야 돼요. 밤에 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두꺼비 집을 내려야 하기 때문이죠. 안전을 위해서. 자, 전등이라고 써 있는 거 있죠? 그 두꺼비 집 콘센트 오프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작업 해야죠. 자, 한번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한번 해보시면은 어, 불이 안 들어오죠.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오프가 되었다는 겁니다. 좋아요! 자, 형광등을 떼는 방법은 앞으로 조금 뺀 다음에 비틀어서 빼면 돼요. 앞으로 좀 나오게 한 다음에 비틀어서, 앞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비틀어서, 그 다음 전선과 연결된 부분 있죠. 저거를 드라이버로 풀어주면 됩니다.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시키면 돼요. 그리고 나서 전선을 다 해체해 줍니다. 자, 됐어요. 그리고 남아있는 안전기 관련된 것들 다 분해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분해해 주시면 돼요. 저희 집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이제 세 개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기도 세 개가 있는 거고요. 다른 집은 뭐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다른 방에는 두 개 있는 방도 있고 하나 있는 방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알아서 뭐 밑으로 뚝 떨어지지 않게 해체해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나사 하나 발로 밟히면은 꽤 따가워요. 그러니까 그냥 아무데나 빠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다 주워야 돼요. 아셨죠? 자, 밖에 거 먼저 나사를 풀고 최종적으로 다 모여 있을 때 마지막에 하나를 나사를 풀고서 떼줘야 돼요. 너무 두서없이 밖에서 안에 풀고 하나는 안에서 밖에 풀고 그렇게 하면은 지그재그로 돼버리면은 감당이 안 됩니다. 밖에 있는 것들부터 먼저 풀어서 천천히 분해를 해주고 떼낼 수 있는 거는 미리 떼내고 그런 식으로 분해를 하는 것이 정석이에요. 저희 거는 세 개가 한꺼번에 몰려 있기 때문에 세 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이제 형광등을 붙잡아주는 거 요거 있죠? 알루미늄. 요것도 떼줘야 돼요. 거치대 같이 생긴 거. 그것도 세 개 있는 것들을 다 떼줍니다. 어렵지 않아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엘이디로 교체하는 거. 자, 세 개를 떼어줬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안전기 하나가 있어요. 안전기 하나를 어떻게 붙일 것인가. 자, 구십 도를 돌릴 것인가, 백팔십 도로 할 것인가, 이렇게 선택을 해야 돼요. 기존에 있는 전선과 어울려야겠죠. 그리고 선 정리는 케이블 타이로 하시면 됩니다. 케이블 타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선을 둘둘둘둘 말은 다음에 케이블 타이로 예쁘게 말아서 딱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여자분들도 다 할 수 있어요. 남자뿐만 아니라 어린아이는 할 수 없어. 왜냐? 키가 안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흰색 선과 검은색 선이 있어요. 그리고 원래 있던 흰색 선, 검은색 선도 있고요. 원래 절연장치까지 있으면은 녹색 선도 있어야 되는데요. 그게 없다면은 두 가닥만 잘 보시면 되는데 위에다 꽂으셔야 돼요. 아래가 아니라 위에요. 자, 보-, 자세히 보시면 위에다가 전선까지 꾹 말아 넣으세요. 끝까지 밀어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기 드라이버로 나사를 꾹 돌려줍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은 조여주는 거예요. 자, 오른쪽에 있는 것도 자세히 보시면은 점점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왼쪽에 있는 것도 돌리면은 점점 점점 올라가서 전선까지 꾹 잡아줄 거예요. 이거는 합선을 방지해주면서 전선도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일단 한번 반원을 대보고 안전기 위치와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전선을 조금 움직여줘야 될 것 같아요. 반원을 대보니까 지금 완벽한 가운데에 있진 않고 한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자, 나사를 하나 풀어주고 조금 옆으로 옮겨줘요. 저기 구멍 뚫린 데 있죠. 아무데나 적당한 데 다시 끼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전기 위치도 이렇게 좀 잘 맞춰주고 반원 두 개를 맞출 거기 때문에 가운데에 그 전등 고정 핀 있죠. 그것도 맞는지 한번 보시고, 만약에 이게 너무 기다라다 그러면은 요 플라스틱 있죠. 그거를 연결을 해 주시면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등이 조금 뭔가가 툭 튀어나온 게 많을 경우에는 저희 흰색 플라스틱을 연결해 가지고 LED 판을 조금 더 툭 튀어나와서 설치가 될 수 있게 자석과 좀 이격거리를 더 만들어 줄 수 있는 장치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반원은 설치를 완료를 했고요. 자, 씨오엔 일이라고 써있죠. 컨, 커넥션 원이라고 커넥션 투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일 번, 일 번입니다. 일 번. 자, 콘 원이랑 그 안전기에 있는 거랑 연결을 해 주셔야 돼요.
자, 됐죠? 그리고 콘 이랑 또 다른 반원 그거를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직렬 연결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콘 안전기랑 콘 일이랑 연결하고 콘 이랑 반대편 콘 일이랑 연결을 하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선이 삐죽삐죽 튀어나온 거는 이렇게 여러분이 요령껏 깔끔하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두꺼비 집을 가셔가지고 전등을 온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불이 들어오네요. 그러면은 전원이 정상적으로 작동한다는 거예요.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대망의 테스트. 아, 되네요. 엄청 밝아요. 그리고 전기 소모량은 작겠죠. 자, 그러면 이제 플라스틱 판을 다시 넣어야겠죠. 자, 넣을 준비를 합니다. 열어놓고, 자, 플라스틱 판을 꽂은 다음에 세 개를 전부 다 고정핀을 close해서 잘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LED 교체 작업은 전부 끝난 거예요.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좋아요!